네, 반갑습니다. 시월 십칠일 신규 상장 종목이 하나가 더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이고요. <clears throat> 어, 우선, 어, 에스비비테크는 로봇 감속기, 그 다음에, 어, 로봇 액추에이터, 하이브리드 베어링, 뭐 세라믹 베어링 등 기계, 어, 설비 쪽을 하는, 어, 제조업체입니다. 우선 수요 예측 결과는, 어, 예상과 다르게 기관 경쟁률이 천육백사십사 대 일입니다. 그리고 의무부여 확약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십육 점 육 퍼센트. 공모가가 최상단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의무부여 확약 수량도 높고 유통주식수가 작아서 수급 몰릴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고점에 공모가 이상에서 신청한, 어, 수요 예측이 된 것들이 많아서 어마어마했던 종목이 아닌가라고, 최근에, 어, 이런 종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사-, 상장 주식수가, 어, 이백만 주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거기에서 아까 얘기한 대로 기관 확약 수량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유통 가능 주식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초가 조심스럽게 예상은 하지만 더블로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더블로 시작하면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뭐 여러 종, 어, 이 종목은 실제로 반도체, 그 다음에 로보트, 뭐 이런, 어, 것들이 들어가고요. 로봇 감속기나 이런 부분들은, 어, 지금 자동화, 뭐 이차전지라든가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쪽에 아주 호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종목도, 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거였고요. 어, 아마도, 어, 굉장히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종목도 당연히 신규 상장 일 정략은, 어, 오에스피랑 동일합니다. 시가부터 시가 이하 매수, 슈팅 시 매도한다 라는 전략은 동일하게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어, 한번 좀 지켜봐, 지켜보시고 전자공시 시스템에 가서 어떤 회사인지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 전략을 좀 세워 보시고요. 지금은, 어, 십칠일 날 상장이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에 한 번 더 이야기 좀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